네, 이제 구월 달입니다. 구월 달에 이제 음, 가을인데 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어르신들 물 잘 챙겨 드시고 늘 건강해서 우리 교회를 놓고 나라를 놓고 가정을 놓고 늘 항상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되길 원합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처음으로 축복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생육하다는 것은 많이 열매 맺는 것입니다. 즉 생육은 자녀를 많이 낳아 기르는 것을 말합니다. 번성이라는 것은 많이 낳은 자녀들이 더 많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생육, 이 웃는 포인트가 아닌데 이렇게 <laughs> 즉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자녀를 많이 낳아서 잘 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요즘 안타까운 사실, 사실은 요즘 세대들이 자녀를 많이 낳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이 낳을 수도 있는데 욕심 때문에 낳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많이 낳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인간이 스스로 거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축복 중에 축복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늘 항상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더욱더 축복해달라고 자녀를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 되길 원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오전에도 말씀하실 때 우리나라 출산율이 갈수록 줄어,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한 명도 낳지 않는, 즉 이천십팔 년에 조사를 해보니까 영 점 구팔 명을 낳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한 가정에서 한 명도 아이를 낳지 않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 저출산입니까? 바로 인간의 이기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낳고 기르는데 너무나 큰 힘이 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돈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즐기고 사는데 아이들이 골칫거리가 되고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만의 즐기기를 원해서 아이를 낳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인간의 형편이나 처지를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런 인간들의 이기주의가 결국에는 인간의 파멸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무서운 경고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일수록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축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아기학교 헌신예배입니다. 우리 아기학교는 우리 교회 학교에서 가장 어린 아이들 응애응애하고 이제 젖대고 이제 십팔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모님과 함께 수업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이 모르는 것 같아도 다 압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볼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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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이 말을 계속 해줄 수 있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교육 방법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과 신앙의 동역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어른들은 자녀들을 보면서 내가 낳았으니 내 자녀는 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이 맞습니까? 맞으면 제가 질문을 안 하겠죠. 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이 말씀을 보면 어른들이 아이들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자꾸만 말로만 가르치려 하다가 아이들을 오히려 힘들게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기르면서 두 가지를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 위탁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하나님을 부를 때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하나님을 부를 때 기도하면서 아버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이들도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이나 세상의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 내 자녀만큼은 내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즉, 나에게 주어진 자녀들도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맡겨주고 키우라고 관리하라고 하셨다는 생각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역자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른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들도 부모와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은 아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에서 뒤처지는 줄 알고 떠드는 아이들에게 야단을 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을 향하여 분개하시면서 제자들을 야단치셨습니다. 자녀들은 우리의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면서 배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것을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가정교육이 중요한 것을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화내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십니까? 여러분, 아이들은 우리의 모습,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그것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모습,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부모님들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말이나 예배, 그리고 봉사하는 모든 태도들을 그대로 배우기 때문에 우리는 할 때도 조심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우리 자녀들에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들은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서 자녀들에게 예배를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교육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다가올 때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 자녀들은 기도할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그 어려운 시절을 겪었을 때 어떤 모습이 드십니까? 아, 우리 부모님은 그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살면서도 정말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기도로 키워주시고 기도로 양육해 주셨다. 이런 것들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금 우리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밑에 있는 세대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신앙생활을 잘하게 된다면은 다른 교육이 필요가 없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주의 귀한 부모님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린이를 괴롭히는 것을 보시면서 분노하시면서 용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어린아이들을 사랑하는 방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에 보면은 제자들이 꾸짖었다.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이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이들의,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을 오히려 책망합니다. 예수님께 오지 못하도록 아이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왜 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금하면서 오지 말라고 하였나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제자들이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오지 말라고 금하였을까요? 아마 아이들이 떠들기 때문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또한 경제적인 가치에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이들이 오는 것을 방해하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들이 야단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아이들도 구원이 필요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용서가 필요한 영혼입니다. 어린 저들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는 보혈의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린아이들도 똑같은 영혼이지만 아직 연약한 그릇입니다. 깨어지고 상처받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어른들은 잘 참으면서 자녀들을 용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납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아이들을 있는 그대로 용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용납하다는 말은 잘못인 줄 알았지만 그들의 싹을 싹둑 자르지 말라는 말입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믿음을 심어줘야 됩니다. 아멘. 아기 학교 때도 부모님과 함께하면서 자녀들을 축복하는 시간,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너를 위대하게 사용하실 거야. 그 축복의 말을 하면은 아이들이 그 말을 희망을 가집니다. 여러분, 계속 자녀를 놓고 축복할 수 있는 주님의 부모 되길 원합니다. 봄에 피지 않는 꽃이라고 그 뿌리를 자르지 말고 꺾지 말고, 왜냐하면 내년에 다시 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책임은 싹을 자르고 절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아이들에게 격려와 소망을 심어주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싸움 하시죠? 안 하십니까? 부부싸움을 할 때도 자녀들 보지 않는 데서 지혜롭게 하길 원합니다. 즉 이 말은 부부싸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카톡을 받아서 중보기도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우리 부모님이 맨날 싸우고 그리고 술만 먹고 오면은 그렇게 부모님을, 부모님끼리 싸우고 뭐 자녀들을 욕하고 때리고 그런 가정에서 자란 자녀가 결국에는 분노 조절 장애로 그 부모님을 내가 이 부, 우리 부모를 죽이겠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가정을 놓고 기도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자녀, 우리 가정을 놓고 기도해달라고 그런 카톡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많은 가정들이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하교에서는 절대 그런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을 용서해주고 격려할 수 있는 주의 부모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이 있다면은 아이들에게 정말 미안하다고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깨졌던 마음들이, 상처가, 상처 입었던 마음들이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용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부모님 되길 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교육 방법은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어린아이들을 안아주시면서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안아주셨습니다. 이것은 살과 살이 닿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스킨십을 말합니다. 어린이들은 우유나 젖만 먹고 자라지 못합니다. 신체 접촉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가장 편한 자세가 무엇입니까? 어머니의 품 안에 있는 자세가 가장 편한 자세입니다. 스킨십은 사람이 성장하고 안정을 누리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장 깊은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포옹으로 말합니다. 예수님의 품 안에 안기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찬송가를 부를 때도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여러분, 찬양을 할 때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사를 생각하면서 주의 품에 안겨 있을 때 그 세상의 근심을 내려놓고 가장 편한 자세, 그것이 바로 주님의 품에 안기는 자세입니다. 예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도 얼마나 진실한 사랑의 포옹이 그리워지는 줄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신체 접촉을 그리워합니다. 어릴 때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르신들은 장성해버린 자녀 대시, 자녀들 대신에 손주, 손녀들을 보면서 그 희망을 가지고 그 마음을 다해서 자녀들에게 쏟지 못한 사랑을 내리사랑이라고 자녀들을 또 놓고 계속 안아줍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그 허탈한 마음을, 그 빈자리를 메우려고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조사를 했는데 아이들이나 또 여자들이 애완용 동물들을 특별하게 사랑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신체 접촉 결핍증이 있기 때문이랍니다. 뭔가 생명체를 껴안아야만 할 정도로 그 마음이 비어있는 상태랍니다. 사랑의 표현으로 신체 접촉을 갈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볼 때 그 어르신들 볼 때마다 손을 꼭 잡아주시고, 아유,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렇게 일부러라도 손을 앉아, 손을 좀 꼭 안아서 또 포옹할 수 있으면 포옹하고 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대신 전할 수 있는 우리 어르신 되길 원합니다. 청소년을 교육하시는 분의 인터뷰를 한번 봤는데, 비행 청소년들, 비행 청소년들 아시죠?
방황하는 그 친구들은 이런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부모는 내게 아무런 신경을 써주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버지는 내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쳐다보지도 않아요. 어머니는 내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잔소리만 합니다. 한 번도 내 머리를 쓰다듬어 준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비행 청소년들이 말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자녀들을 다정스럽게 껴안아 준 지가 언제적이십니까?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을, 남편과 포옹한 적이 언제이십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의 그들의 아픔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줬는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처럼 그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하셨나를 축복을 해준 적이 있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어린애 아이들도 범죄합니다. 실패합니다. 넘어집니다. 그러한 실패를 인정해 주면서도 우리는 축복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축복의 위력을 믿는다면 손을 머리 위에 얹고 진실한 마음으로 축복을 해줘야 합니다. 손을 얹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스킨십과 축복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축복하면 우리 자녀들은 용기를 얻습니다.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무너진 자신의 내면을 버텨낼 수 있도록 영적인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할 때 부모님이 따뜻한 위로해주고 그 말이 그 자녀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할 때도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긍휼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축복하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영적인 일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야곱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축복 기도를 받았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축복 기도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기도대로 모두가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 기도의 위력입니다. 여러분들은 자녀들이 다 잘 되길 원하실 것입니다. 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에게 책망보다는 격려와 용기와 희망을 불어줄 수 있는 주의 부모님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축복 기도를 많이 해주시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너무나 귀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저출산 시대를 살아가지만 이 아이들이 우리 나라를 이끌어가고 우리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야 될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를 놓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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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해주시고 아낌없는 사랑과 격려를 해줄 수 있는 주님의 부모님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자녀들이 앞길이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가정 되길 원합니다.